안녕하세요. 변성재 전문가입니다. 자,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에이다 코인에 대한 우리 쌍바닥 매수 전략에 대한 부분들 빠르게 좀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에이다 코인이 이번에 이제 로빈후드에서 상장 폐지가 될 수도 있다라는 우려감 때문에 좀 큰 낙폭을 가져가고 있는 상황이 되겠는데요. 자, 코인 시장은 어쨌든 영원히 무너지기만 하는 구간이 보일 것 같다가도 기술적 반등이 나오고 많이 무너졌을 때 저점에서 돈 들어올 때는 또 V자 반등이 또 강하게 나오면서 시장 상황에 따라서 우리 급등과 급락을 반복을 해 나가고 있는 시장입니다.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자, 가격 조정 이후에 이 기간 조정을 충분히 거쳐 나가야 추후에 강한 또 폭등의 시세가 마련이 될 수 있는 만큼 어쨌든 일봉상 직전의 저점까지 조정을 받는 현재의 위기가 누군가에게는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저점 매수의 기회로 이제 활용을 할 수 있는 구간이니까요. 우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는 그리고 오늘 영상 보신 분들에 한해서는 에이다 코인을 290원 가격을 이탈하지 않을 경우, 그리고 요 구간에서의 저점 300원이 저점인데요. 자, 300원 가격과 290원 가격을 이탈하지 않을 시 적극적으로 여러분들이 바닥에서 물량을 매수해 나가는 전략을 세워 나가시는 걸 권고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에이다 코인은 290에서 300원 가격 지지선 잡고 조정 시 310원에서 340원 가격 적극적으로 분할 매수 가능하다, 이렇게 좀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고요. 자, 제가 이제 에이다 코인을 조금 더 바닥에 추가 매수를 하고 싶은데 매수할 돈이 없습니다, 예수금이 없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 제 핸드폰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단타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는 소통방 초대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소통방에서는 저희 구독자분들이 매일매일 하루에 10% 정도 단타 수익을 챙길 수 있도록 매수매도 타점들 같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. 자, 이런 식으로 이제 여러분들에게 추천 문자도 같이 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. 혼자서 어떤 코인 언제 사서 언제 팔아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에서 추천드리는 코인들, 우리 아까 이제 메탈코인 같은 경우는 요 자리에서 제가 또 추천을 드려서 100% 넘게 50% 익절 목표로 들어갔다가 100% 넘게 폭등이 나왔고, 그 외에도 우리 뭐 스트라이크 코인 좀 키워서 보겠습니다. 자, 스트라이크 코인 10% 우리 100만원 정도 익절했고, 알파코인 네, 1000만원 정도 1억 가지고 네, 하루 만에 또 1000만원 정도 익절을 했고요. 또 카바코인 26% 300만원 정도 익절하고, 아비트럼 37% 700만원 정도 네, 또 익절 완료하고요. 또 하이파이 코인도 어떻게 됐습니까? 네, 우리 한 20% 정도 500만원 정도 익절하고, 폴리곤 네, 우리 익절하고 남은 비중 200%까지 690만원 정도 네, 추가 수익 챙기고, 오브스코인 70%, 앱토스코인 우리 바닥에 잡아가지고 네, 과거 몇백 프로 크게 수익 만들었던 코인이고요. 다른 코인들도 여러분들 정확한 타점, 네, 우리 수십 프로 수백 프로 크게 수익을 챙기는 코인들도 있지만은 하루에 딱 10% 5% 이렇게만 딱 수익을 챙기는 코인들도 있으니까, 자, 이런 코인들로 200만원 수익 내고 이렇게 일주일 진행하면은 하루에 500, 일주일에 500만원, 1000만원 정도 여러분들 월급 이상 네, 투자 수익 만들어 가시면, 자, 이 중에 일부 수익분은 어떤 코인으로? 에이다 코인으로 여러분들 물량 확보하셔가지고 네, 우리 에이다 코인으로 네, 바닥에서 물량을 잘 확보하시고, 앞으로 에이다 코인이 위로 크게 시세가 나오면은 거기서 여러분들이 수십 프로 수백 프로 큰 상승을 잘 노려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과거 같은 경우는요, 자, 요렇게 낙폭, 과대 낙폭 구간에서의 대략 한 20일 정도의 이제 기간 조정을 주고 다시 이제 금방 회복을 했었는데, 자, 이번에도 한 20일 정도 네, 이 낙폭 확대된 구간에서 추가적인 조정을 준다라고 했을 때 대략적으로 7월 초에는 네, 이 조정이 마무리될 것으로 좀 예상이 됩니다. 그래서 7월 3일까지 이 바닥에서 물량 확보 잘 하시기 바라겠고요. 그리고 나서 과거에 저항대였던 요 자리죠. 자, 370원 가격을 돌파한다면 과거에도 요 자리를 뚫어내면서 위로 폭발적인 시세가 한 달, 두 달 정도 있었기 때문에 자, 370원을 7월 초에 돌파한다면 8월 초, 9월 초까지 대략적으로 네, 요런 V자 반등을 7월 초부터 본격적인 네, 상승 구간으로 접어들 가능성이 높다. 그래서 위로 7월 초 370원 돌파 여부 관심, 그리고 네, 돌파하면 네, 우리 추가 목표가 가격은 저는 개인적으로 자, 이 자리 470원까지 상방 열어두고요. 자, 이 자리 돌파하면 추가 상방 470원까지 여러분들 충분히 네, 추가 시세 노려보시기 바라겠고, 그 시기는 8월 초, 9월 초까지 네, 8월 초에서 9월 초 470원 목표, 이렇게 좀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이렇게 우리 에이다 코인에 대한 과거 핵심 변곡점들을 활용해서 이 변곡 라인들을 최근에 이탈했기 때문에 이제는 470원 가격이 저항이 되고 어느 가격을 안 깨고 반등했을 때 우리가 어디까지 수익을 노려볼 수 있을 것인가, 지지와 저항에 대한 부분들 간단하게 좀 점검을 해드렸는데요. 자, 오늘 이야기 드린 내용들 우리 구독자분들 잘 활용하시고 에이다코인 홀더분들 잘 숙지하셔가지고 성공 투자 진행하시기 바라겠고, 자, 비트코인이 한 번 더 좀 무너졌다가 반등할 가능성도 저는 조금 예측을 하고 있어서 아직까지는 우리 비트가 완전히 저점을 다지고 반등했다라기보다는 요 추세를 이어가고 있는 상황이라서 한 번 더 25,000불을 깬다면 밑으로 23,500불을 안 깨고 반등할 때가 조금 더 여러분들 비중을 실어야 되는 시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우리 에이다 코인도 7월 초까지 한 번 더 출렁이더라도 290원 가격과 300원 가격의 지지 여부를 체크하면서 조정 시 분할로 접근하셔서 물량을 확보하시고요. 올라가면 단기적으로는 375원과 370원, 추가 시세는 앞으로 두 달 동안 470원 가격을 목표로 여러분들 저점 대비 플러스 50% 가까운 중장기 시세를 노려보는 전략도 잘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이런 에이다 코인에 매수하기 위한 그런 전략들 이런 부분들도 같이 업데이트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 제 핸드폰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재밌게 또 매매 진행해 나가고 있는 우리 카톡방 초대 링크 같이 보내드릴 거니까요. 함께 매매하시면서 좋은 식사하시고 좋은 수익 만들어가면서 좋은 기회들 여러분들 계좌 수익의 기회로 잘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